찬송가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송하심으로 10월 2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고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과 함께 더불어서 말씀 묵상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시작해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6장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아멘. 네. <clears throat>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서는 8가지 복이 있었습니다. 8복. 이와 대조적으로 누가복음 6장 평지설교에서는 4복이 있고 4화가 있습니다. 4가지 복과 4가지 화가 있습니다. 4가지 화는 4가지 복을 뒤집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살펴본 4가지 복, 그것을 잘 또 연관지어서 앞으로 남은 4가지 화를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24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느니라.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하였을 때 가난한 자라는 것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궁핍한 자를 일컫는 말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현실적으로 경제적으로 궁핍한 자를 가리켰지만 그것은 사실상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들을 포기한 사람들, 그래서 결과적으로 경제적으로 궁핍해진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유한 자는 단지 재산이 많은 부자를 일컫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무조건 부자들을 배척하고 가난한 자들을 옹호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지 부자를 배척하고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옹호하시는 그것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화를 선포하신 부유한 자는 단지 돈이 많은 자가 아니라 부를 신뢰하는 자입니다. 부를 목적으로 그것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인생의 목적을 부의 축적에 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돈은 삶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돈은 어디까지나 수단이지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돈은 사랑할 대상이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즉 돈을 목적으로 삼기 시작하면 그것을 뿌리로 해서 일만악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 가운데도 돈의 욕심을 두고 유혹에 빠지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흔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돈이 많으냐 적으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돈을 사랑하고 돈을 목적으로 삼기 시작하면 그로 인하여 일만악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현재 현실 세계에서 가난하면서도 돈에 매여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마다 만족하는 돈의 분량은 각각 다릅니다. 주님이 부유한 자에게 화를 선포하신 이유는 좀 다릅니다. 주님은 부유한 자에게 화가 미치는 이유를 그들 자신들에게서 스스로 위로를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You have already received your comfort. You have already received. Have received. 이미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완료형입니다. 이미 받았으므로 더 이상 받을 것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구에게 받았습니까? 자기 스스로에게 받았습니다. 이미 스스로에게 위로를 받았고 그것으로 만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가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는 그런 상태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필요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스스로 만족하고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모른다 그러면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게 스스로 만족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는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에게 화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모든 문제의 열쇠를 경제 문제로만 보는 경향이 있다 하는 것을 앞에서 살펴본 바 있습니다. 정치하는 사람들도 경제 문제만 해결하면 모든 악을 덮어버리는 경우들을 봅니다. 아무리 미덕이 많더라도 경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아무런 공로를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들도 봅니다. 사회의 가치의 제1의 덕목을 경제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회에 공정이 있겠습니까? 그러한 사회에 인간의 가치, 인권이라는 것이 있겠습니까? 메시지 성경에서는 오늘 본문 24절을 이렇게 번역하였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다 갖춘 줄로 생각하면 화가 있다. 너희 가진 것에서 더 얻을 것이 없을 것이다.
But it's the trouble ahead if you think you have it made. What you have is all you will ever get. 돈이 넉넉해서 다 갖춘 줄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돈으로 모든 것을 살 수는 없습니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좋은 집은 살 수 있지만 좋은 가정은 살 수 없다. 좋은 침대는 살 수 있지만 편안한 잠은 살 수 없다. 좋은 음식은 살 수 있지만 맛있게 먹는 미각은 살 수 없다. 좋은 의사는 살 수 있지만 생명은 살 수가 없다. 삶의 편안함을 살 수 있지만 영혼의 구원은 살 수 없습니다. 부유한 자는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와 은혜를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너희 가진 것에서 더 얻을 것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더 얻을 것이 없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화가 됩니다. 우리 손에 있는 것을 내려놓더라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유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모르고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면 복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부유하든 가난하든 우리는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스스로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부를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라도 다 갖춘 줄로 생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은혜와 도움을 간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돈이 내 삶과 생각을 주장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돈을 지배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돈을 잘 사용하며 돈의 노예가 아니라 돈의 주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언제가 돈을 포함한 이 세상의 것들을 이 땅에 다 내려놓고 갈 때에 후회가 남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들이 되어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더 깊은 기도와 또 말씀 묵상으로 주님께 한 걸음 더 다가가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